안녕하세요, 스카이 원장입니다. 쌍꺼풀 수술하지 마세요. 자연유착하세요. 동양인들에겐 쌍꺼풀 수술이 필수입니다. 눈은 얼굴 인상의 80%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하죠. 쌍수는 인생 리셋의 필수템입니다. 자, 그런데 왜 쌍수를 하지 말라는 것이냐? 네, 사실 쌍꺼풀이 없는 분들은 쌍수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쌍수가 잘못돼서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 빠지는 분들이 많죠. 저희 병원에도 마음에 들지 않는 쌍수 때문에 재수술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잘못된 쌍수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절개법 쌍수를 하신 분들입니다. 비절개 자연유착 연속 매몰법으로 수술하는 경우는 성공률이 높고 부작용이 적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비절개 방식으로 가능한 분들에게도 절개법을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수술 가격의 차이 때문입니다. 물론 저도 그런 경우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반성합니다. 자, 그럼 누구나 비절개식으로 가능한 것이냐? 그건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먼저 거울 앞으로 가봅니다. 자신의 눈썹을 눌러서 눈을 뜰 때 눈썹이 올라가지 않도록 눈썹을 압박한 후 눈을 떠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눈썹을 누르고 눈을 떠보는 거죠. 눈을 뜰 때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눈썹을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 눈을 이렇게 눈썹을 눌렀을 때 그래도 눈을 뜰 수가 있죠. 일단 여기서 안검하수가 좀 심한 편인 분들은 눈을 아예 뜨지 못할 겁니다. 안검하수가 약하게 있는 분들은 눈이 떠지긴 하지만 뜨기가 힘들 것이며 억지로 눈을 뜬다고 해도 아주 조금밖에 안 떠질 겁니다. 안검하수가 약하게 있어서 눈이 어느 정도 떠진 분들은 거울에 비친 얼굴을 잘 보면서 눈꺼풀에 가려진 눈동자를 자세히 관찰합니다. 몇 프로 정도가 가려져 있나요? 약간이라도 안검하수가 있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50% 이상 눈동자가 가려져 있거나 눈동자가 거의 안 보일 겁니다. 안검하수가 심한 분들은 아예 안 보일 거고요. 그런데 쌍꺼풀은 없지만 눈썹을 눌러도 눈을 잘 뜨는 편이고 눈꺼풀에 의해 가려진 눈동자가 10% 이내라면 안검하수는 없지만 무쌍, 이런 경우는 매몰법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를 비절개 안검하수 교정이라고 하며 절개를 하지 않고도 매몰법 테크닉만으로도 눈꺼풀 속에 있는 뮬러 근육을 단축시켜서 안검하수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단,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눈꺼풀의 피부가 얇고 지방이 별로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눈꺼풀 피부 두께가 두껍다면 쌍꺼풀이 쉽게 풀어질 가능성이 높고, 지방이 많아서 눈두덩이가 불룩하다면 절개법으로 지방을 깔끔하게 제거해 주는 것이 좋죠. 자, 이제 안검하수가 심한 경우를 볼게요. 눈꺼풀에 의해 눈동자가 30% 이상 가려져 있거나 눈을 뜰 때 눈썹을 많이 사용하거나 눈썹을 압박하여 눈썹이 올라가지 못하게 하면 눈을 뜨기 어려운 경우, 이런 경우는 안검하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절개를 통한 안검하수 교정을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우리 눈에는 눈꺼풀을 들어올리는 상안검 거근이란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동양인의 경우 눈꺼풀의 검판과 연결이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검하수 수술이란 상안검 거근을 얇게 박리해서 눈꺼풀 검판까지 끌어와서 연결해주는 테크닉을 말하는데, 이게 참 말로 하기는 쉬운데 정말 어려운 테크닉입니다. 약간의 오차만 생겨도 좌우 눈에 편차가 생기는 편이고, 쉽게 말하면 짝짝이가 되는 것이죠. 눈꺼풀에 지방이 많아서 눈두덩이가 두툼하게 부어있는 경우에도 되도록이면 절개 쌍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거울을 다시 한번 봅니다. 자신의 눈이 어느 정도 자가 진단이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가까운 성형외과 가서 원장님과 상담해 봅니다. 제가 말씀드린 몇 가지 포인트를 얘기하면서 나는 매몰법이 괜찮을 것 같다, 절개를 하고 싶지만 약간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마 원장님께서 흠칫 놀라면서 매몰법을 권할지도 모릅니다. 쌍꺼풀에 대해 전혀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이런 많은 정보를 알고 가는 게 좀 더 높은 확률로 성형에 성공하고 이뻐지는 길이겠죠? 감사합니다.